아이임을 보고 믿음으로 숨겨서 그 아이를 키웠던 것을, 살렸던 것을 우리는 지난주 수요일 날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모세를 아름답게 만드셨고, 사실 주님의 생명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아멘.
모세가 아름다운 아이였듯이 주님이 보실 때 우리들도 아름다운 아름다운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아름다운 주, 왜 우리는 아름다운가? 아름다우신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 아름다우신 주님이 내 육신이 깨어지지 않음으로 인해서 아름다움이 나오지를 못해. 아름다움이 아름다움으로 정말 이렇게 그 보여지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 아름답게 만드셨는데, 주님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또한 아름답게 재창조하셨는데, 내 아직 깨어지지 못한 육신으로 인하여서 아름답지 못한 것을 용서하시고 이 시간에 나의 속사람을, 나의 속마음을 아름답게 만드소서.
아멘.
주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모세가 아름다운 아이였던 것처럼 주님, 우리도 이미 주님으로 인하여서 아름다운 사람들인데 아름다움을 잊어버린 것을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아름다운 사람들로 깨끗한 마음으로 깨, 그 아름답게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달라고, 만져달라고 우리 시간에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고상하신 분이고 그 어떤 것보다 가장 멋지신 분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아름답고 고상하고 멋진 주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계신데 정말 우리들의 삶의 모습도 아름답고 멋지고 고상한 모습이 정말 나와요. 우리 얼마나 좋아합니까? 아름다운 것도 좋아하고 고상한 것도 좋아하고 멋있는 것도 좋아하고 정말 좋아하는데 우리는 주님 속에 있는 아름답고 고상하고 멋진 것을 바라, 그것을 기대하고 그 모습이 나오기를 원하기보다는 세상적인 아름다움, 세상적인 고상함, 세상적인 멋짐을 우리는 더 추구할 때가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정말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내어놓으시면서 주님의 아름다움이 나의 아름다움 되기를 원하고 주님의 고상함이 나의 고상함이 되기를 원하는 그러한, 그러한 정말 믿음의 고백이 있으면서 나를 내어놓으시고 주님 나를 만져주세요.
아멘.
나의 속사람을, 나의 속마음을 아름답게 아름답게 만드소서. 주님 내어놓사오니 지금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것이 이 시간에 단박에 되는 거는 아니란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셔요. 그렇죠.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한다 그래서 단박에 우리들이 뭐 아름답게 뭐 확 변하는 건 아니지만 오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내어놓으면서 정말로 아름답게 내가 다시 한번 지어지기를 주님 앞에 소망하면서 내어놓을 때 주님은 우리를 만지셔서 결국 주님의 아름다움이 우리의 아름다움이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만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또 주님이 주시는 음성이 모세의 부모가 모세의 아름다움을 보고 믿음으로 그 아이를 숨겨서 결국 살려서 모세가 되게 했던 것처럼 주님이 우리 속에 있는 당신의 생명의 아름다움을 우리 각자를 보시고 우리를 주님이 키우시고 살리시고 키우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모세의 부모가 그렇게 숨겨면서라도 위험을 감수하고 키웠던 것처럼 태워서 우리들의 안가박이 다 닦여지면 눈이 밝아져서 눈이 밝아져서 눈이 밝아져서 아버지의 일을 볼 수 있고 아버지의 뜻을 알 수 있고 눈이 밝아져서 참으로 정말 이 세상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것들이 보일 수 있다라면 얼마나 얼마나 기쁠까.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십시다. 주님, 이 찬양 가사처럼 이 시간에 성령의 물로 불로 씻고 태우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안약을 사서 발라서 눈을 떠서 밝히 볼 수 있는, 세상을 밝히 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나라를 밝히 볼 수 있는, 아버지의 말씀을 밝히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도록, 내가 열리고 내 자녀가 그렇게 열리도록 우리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찬송가 오백팔십육 장 하십니다. 찬송가 오백팔십육 장. 뭐 언제, 언제라도 그랬지만 요즘의 나라의 그 모든 일을 잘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보고 생각하고 들을 때 참 답답할 때가 답답하다라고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는 더욱 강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항상 지켜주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나라가 어찌 흘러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진리편에 서서 진리가 고수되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나라가 어찌 되는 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는 항상 좀 이렇게 나라의 어떤 그런 일들이 이렇게 좀 안 좋은 어떤 것들이 들려올 때 제일 먼저 걱정되는 게 사실은 진리예요. 우리가 정말 편하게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이렇게 말씀을 나눌 수 있고 하는 이 모든 진리와 이런 자유, 진리의 자유가 정말로 우리와 우리 자손들의 대대까지 이게 이어져야 될 텐데 그것이 가장 큰 정말 걱정 아닌 걱정이더라고요. 우리가 그래서 저 기도하셔야 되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을 차기까지 그곳에서 그곳 자기가 잡혀간 포로지가 평안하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넓게 보면 이 땅 사는 것이 포로 생활이에요.
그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동안이 내가 넓은 의미로 볼 때는 정말로 어떤 포로의 기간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좁은 의미로 보면 내 인생의 어떤 부분 부분이 포로에 잡히는 것과 같은 그런 그 일상이 있고, 넓게 보면 이 땅에 우리가 사는 것이 포로의 기간이라고 볼 때 주님은 너가 있는 그곳이 평안하도록 위해서 나라와 모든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말 이 나라가 이 나라가 그리고 또 디모데에게도 나라 너희가 안연하게 안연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 우리의 우리의 초점은 거기에 있습니다. 경제가 어떻고 뭐 이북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게 이거는 둘째 셋째 문제고, 우리는 안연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진리가 보존될 수 있도록, 내 자녀의 시대의 시대까지도 이 진리가 전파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발딛고 있는 이곳이 평안하도록 우리는 정말로 기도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님, 악이 비록 성하다 할지라도, 악이 성하다 할지라도 진리가 강하다라고 말씀하셨으니 이 나라에 주신 주님의 복음이 끝날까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땅에서 전파되기에 부족함이 없는 나라가 되어지도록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우리가 지금 발딛고 살고 있는 이 나라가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도록 위해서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조금 시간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정말 구석구석 좀 기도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 제가 수요일 날 말씀을 들으면서 그냥 성경에 모세가 낳던 시대가 그렇지, 산에 아이를 낳으면 다 죽여라 그랬었나 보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그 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얼마나 끔찍한 시대가 그 시대였는가가 이렇게 생각이 되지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를 낳는데 아들이면 무조건 내 자녀가 됐던 손자가 됐던 누가 됐던 아들이 아들을 낳았다 그러면 내 손으로 죽여야 되는 너무너무나 그, 그 시대가 험악한 시대였구나라는 것이 다 이렇게 생각이 되지면서 지금 우리는 너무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편해서 탈이에요. 너무 편해서 탈이야. 정말 너무 은혜를 많이 주시고 자유를 주셔서 편한, 너무너무 편한 게 오히려 해가 되고 악이 될 정도로 우리는 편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때에 정말 그때를 이렇게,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아이를 낳았어도 낳았다라고 어디다 말도 못하고 오히려 죽여야 되는 그 시대의 그 사람, 그 사람들도 사람이었는데, 사람이 아닌 게 아니죠. 사람들이었는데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자녀를 낳으면 얼마나 축하를 하고 축하를 받고 이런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정말 주님이 주신 이 자유와 이 은혜를 기도로 지키셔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지켜야 돼요.
아멘.
정말로. 그리고 우리야 또 우리야 또 얼마 뭐 거의 뭐 다 살아간다라고 하지만 우리 자녀의 자녀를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답답해져요. 이 나라가 흘러가는 것을 볼 때, 그리고 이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가 흘러져 가는 것을 볼 때, 또 말씀도 또한 그렇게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부모된 우리는 이 나라에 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보존되어지도록 정말로 책임의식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사 장 말씀 잠깐 한 장 보십니다. 로마서 사 장, 사 장 삼 절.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어, 이거 바뀌기 전에 성경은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더 좀, 더 좀 강합니다. 무엇을 말하느뇨? 하고 아주 강하게 물어봐요. 여기서도 무엇을 말하느냐라고 묻고 있지만 요 하는 게 더 강하게 이렇게 오는 마음이 오는데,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뇨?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기를 원하느뇨? 무엇을 말해주기를 원하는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하나님을 믿는 그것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 의로 여겨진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의로 여겨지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을 넘어서 믿기만 하면 의로 여겨주는 은혜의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주시는 은혜를 값없이 받으시면 안 됩니다. 모세가 낳던 시대가 있는가 하면 그 시대 시대마다 특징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떤 시대에 이런 말씀을 풀어서 이런 말씀을 액면 그대로 믿으면서 믿기만 하면 의로 여겨지는 아브라함을 그랬듯이 또한 우리는, 우리는 아브라함은 구약 사람이니까 이것이 멀리서 바라보던 약속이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속에서 이루어진, 이루, 이루어진 사건을 우리가 이루어진 사건을 믿으면서 그 이루신 분을 내 안에 믿음으로 모셔드릴 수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의로 여기고 아브라함이 받은 은혜도 너무 큰 은혜라 그랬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그들은 더 좋은 부활을 바라보면서 멀리서 바라보다가 갔다 그랬어요. 구약의 사람들은 그림자, 오실, 오실 메시아만을 바라보다가 아브라함이 됐던 다윗이 됐던 아무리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다가 그들은 본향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우리는 오신 메시아를 믿고 있는데 오신 메시아를 믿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안에 생명으로 모실 수가 있으니 얼마나 정말 감사한지 은혜로 이것을 은혜로 감사로 정말로 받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우리에게 왜 들려주시는가? 그냥 말씀 듣고 그런가 이게 아니고 제가 수요일날 말씀을 들으면서 새삼스럽게 그 모세 시대를 생각하면서 엄청난 이렇게 좀 그 굉장히 그런 너무너무나 정말 험악한 시대가 있었구나 라는 것이 이렇게 생각내지면서 지금 우리 시대, 우리 이 시대를 이렇게 같이 비교를 해볼 때 우리가 지금 그런 핍박이나 그런 환난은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이 말씀만 믿기만 하면 의로 여겨주시는 그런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어. 그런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될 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은혜가 끝까지 이 나라에 주님 오시기, 주님 오시는 날까지 끝까지 은혜의 강물이 끊이지 않고 흐르도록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 절을 보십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성경이 말하는 것을 밝히 알으셔야 돼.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게 뭐냐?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의로 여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아멘.
이거보다 더 큰 자유가 없어요. 이거보다 더 큰 자유가 없다니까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의로 여겨주신다니까.
아멘.
이거보다 더 큰 자유가 없으시다고요.
아멘.
네. 내가 정말 죄인이야. 정말 죄인이라고 여기고 죄인이라고 느끼고 있다면 이거보다 더 큰 자유의 말씀이 어디에 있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내가 죄인이라고 자각을 안 해. 그냥 이만하면은 대충 잘, 잘, 잘 살고 있지, 잘하고 있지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말씀에 아멘이 안 나오는 거예요. 사실. 근데 정말 이 말씀 한 말씀이 우리를 살릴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 절 일하는 자에게는 이곳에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냥 우리만 모여있는 게 아니에요.
아멘.
주님 함께 계시면서 저를 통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계실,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믿어라, 믿어라. 믿는 자, 믿는 대로 되는 것이에요. 믿는 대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모세의 아름다움을 보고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들의 아름다움을, 주님의 생명의 아름다움을 보시고 우리를 양육해 가시고 키워가시고 나와 내 자녀를 모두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키워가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믿는 자는 의로 여기신다라는 것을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믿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 믿음을 우리에게 정말 주시도록 돌아가셔서도 기도하시면서 진짜 우리가 믿음으로 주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믿음의 사람들로 정말 우리가 더욱 성장되어지도록 기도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백팔십칠 장 한 장 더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